바이크를 타다 보면 핸들 위치 하나만 바꿔도 주행감이 확 달라진다는 걸 느끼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라이더들이 많이 찾는 핸들바 라이저와 클램프 제품 다섯 가지를 준비했어요. 높이 조절부터 안정감, 디자인, 호환성까지 세심하게 고려된 모델들이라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기 좋습니다. 특히 할리 라인업과의 매칭률이 높아서 커스텀을 원하는 분들께 실사용 만족도도 높더라고요. 지금 하나씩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오토바이 핸들바 라이저 클램프. 첫 번째는 십 인치 핸들바 라이저 클램프예요. 이 제품은 손목 각도와 상체 각도를 자연스럽게 세워줘서 장거리 주행할 때 허리가 꺾이는 느낌을 확 줄여줘요. 특히 할리 소프테일 스트리트 밥, 스포츠 글라이드 등 천팔백이십삼 년식에 딱 맞게 설계돼서 장착했을 때 유격 없이 고정됩니다. 외관은 묵직하면서도 날렵한 느낌이라 바이크와 전체적인 라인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져요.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라 강도는 높고 진동을 어느 정도 잡아줘서 핸들에서 올라오는 미세한 떨림이 덜 느껴져요. 고정 볼트 위치도 정밀하게 맞춰져 있고 조립 난이도도 크게 어렵지 않아 라이더들이 디아이와이로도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핸들 높이가 올라가면 시야가 더 멀리 열리고 어깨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승차감 자체가 바뀌는 느낌을 찾는 분들께 특히 잘 맞아요. 두 번째, 조절식 킥백 라이저 bracket 키트. 두 번째는 조절식 킥백 라이저 bracket 키트입니다. 킥백 구조라 핸들이 뒤로 자연스럽게 다가오면서 팔을 뻗는 부담이 확 줄어요. 로우라이더 S 이천이십이 년 모델에 맞춰 제작된 제품인데 조절폭이 넓어서 체형이 다른 라이더들도 원하는 각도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핸들이 살짝 뒤로 오기만 해도 상체가 편하게 세워지고 가슴 쪽으로 라인이 들어오니까 고속 cruising에서도 몸이 덜 흔들려요. 알루미늄 가공 마감이 매끄럽고 무광 느낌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외관도 만족도가 높아요. 조립 시 클램프 간격이 정확히 맞아 들어가서 흔들림 없이 고정되고 주행 중 진동에 의한 풀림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 라이딩 포지션을 내 체형에 정확히 맞추고 싶다는 이들에게 딱 맞는 고급형 라이저예요. 세 번째, 레드 상단 핸들바 클램프. 세 번째는 레드 컬러 상단 핸들바 클램프입니다. 계기 컨트롤 브레이크 기능까지 함께 들어있어 투어링 로드 글라이드 에프엘티알엑스, 에프엘티알엑스에스 등에 잘 맞는 제품이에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강렬한 레드 포인트예요. 장착하는 순간 계기부와 핸들 라인이 살아나고 전체적인 바이크 톤이 확 달라져요. 기능적으로는 상단 고정력이 뛰어나 핸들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견고하게 잡아주고 클램프 구조가 두껍고 넓어서 고속 주행에서 안정감이 좋아요. 계기 장착부가 정밀하게 가공되어 계기판이 흔들리거나 각도가 달라지는 일이 거의 없고 전체적인 마감도 매끄럽습니다. 튜닝 효과, 실사용 안정성 두 가지를 동시에 보고 싶다면 선택 가치가 높은 모델이에요. 네 번째, 육 인치 핸들바 라이저 클램프. 네 번째는 육 인치 라이저 클램프예요.
스트리트 밥, 로우라이더, 에스티, 스포츠 글라이드 등 소프테일 계열에 자연스럽게 맞는 사이즈로 제작됐어요. 육 인치 높이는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중간 포지션이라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까지 부담 없이 쓰기 좋아요. 손목 각도와 팔 라인을 부드럽게 만들어줘 라이딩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좁은 골목이나 회전이 많은 구간에서도 핸들 조작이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소재는 내구성 높은 합금이라 비틀림 진동에 강하고 마감이 깔끔해서 바이크랑 잘 어울립니다. 핸들 중심을 조금만 올려줘도 주행 중 바람 타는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세를 자연스럽게 잡고 싶은 라이더에게 유용해요. 다섯 번째, 블랙 핸들바 라이저 클램프. 다섯 번째는 블랙 핸들바 라이저 클램프입니다. 풀백 기능이 들어있어 핸들이 뒤로 부드럽게 당겨지면서 승차감이 훨씬 편해져요. 스포츠스터, 로드글라이드, 로드킹, 다이나, 소프테일까지 호환 범위가 넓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외관은 블랙 아노다이징 처리로 깊은 블랙톤을 유지해주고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쉽게 벗겨지지 않아요. 핸들 위치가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팔과 어깨에 힘이 빠지면서 장거리 피로도가 크게 줄어요. 클램프 구조는 견고해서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볼트 체결부가 정밀하게 맞아 디아이와이 경험 적은 분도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어요. 안정성, 편안함, 외관까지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구성입니다. 핸들 높이와 각도는 라이딩 피로도를 줄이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죠. 오늘 소개해드린 라이저와 브래킷들은 견고함과 실사용성, 그리고 가격 메리트까지 모두 갖춘 모델들이라 업그레이드를 고민하는 라이더에게 충분히 도움이 될 거예요. 아래의 제품별로 링크와 주요 가격 정보를 정리해 두었으니 천천히 비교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라이딩 포지션을 찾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언제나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